아, 뜨거. 음, 뭐야? 대구 요리랍니다.
Thank you.
아보카도.
다 익은 거.
이거 아니야? 이거 이 익은 거 아니야?
응, 맞아. 하나? 두 개?
근데 이게 막 딱 그렇게 졌는데. 프렌치 토스트 완성. 어, 이쪽이야. 컵이 너무 예쁜데?
땅. <laughs> 대박.
야, 이거 진짜 괜찮지 않아?
그니까. 저는 이거 두 개 살 거예요.
이거 맛있겠다.
이거 진짜 너무
했었는데.
너무 귀엽다, 진짜.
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냐?
너무 귀엽다.
얘도 너무 귀여워. 이거 뭐하냐고 이거 뭉쳤는데.
그니까. 양말이래요. 와, 뭐야? 제가 오늘 구매한 목록입니다. 목록? 이거는 컵이랑 접시 세트, 스프링클. 이렇게 작은 주걱이랑 큰 주걱이랑 하나 세트로 돼 있어요. 그리고 무지개 접시. 이건 초콜릿, 초콜릿. 그리고 마루에누 마카롱.
마루에누 마카롱.